안녕하세요, 운명입니다. 어머나, 안녕하세요, 운명입니다를 지금 두 번째입니다. 한참 얘기했는데 또 꺼져버렸습니다. 와, 이렇게 당황스러, 당황스러울 수가. <laughs> 자, 제가 우리 그린토마토 앞에 수정다육을 다녀와서 이 살구미임금을 구매를 했습니다. 아우, 진짜 그런 얘기를 지금 또 하려니까 나 부끄러워 죽겠네. <laughs> 자, 이렇게 초보 때 많이 키우던 살구미임금을 이렇게 군생으로 샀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펜타드럼 금 또는 퍼플 딜라이트 금을 정말 맛있게 예쁘게 키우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살구미임금도 또 키우고 싶더라고요. 집에 있어요. 있는데 여기 keeping장에서 이쁘게 수북하게 꽃병처럼 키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를 데려왔답니다. 그래서 어, 한 세 포트만 할까 했는데 어, 이런 아이들은 좀 이상하게 풍성해야지 그 나중에 그 한두 포트만 심으면 이렇게 후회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풍성하게 해보려고 어, 다섯 포트를 구매를 했고요. 자, 요 아이, 요 아이 또 대박입니다. 자, 요 아이는 누구냐면요, 엘렌, 엘렌 금입니다. 엘렌. 여러분, 어, 운맹이 노지에 있는 엘렌 아시죠? <laughs> 그 엘렌입니다. 엄청 못생겼잖아요, 운맹이 거는. 근데 이렇게 따글따글 따글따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여기서 색깔이 들어오면 이제 보라보라 하거든요. 실제로 제 눈에는 얘가 보라처럼 보이는데 지금 해질녘 우리 석양 때문에 약간 불, 그 햇빛이 좀 붉게 보여가지고 아이들이 붉은빛이 좀 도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어, 심으려고 했어요. 자, 근데 이 아이도 두 포트만 할까 하고 두 개만 골랐다가 아니야 아니야, 좀 풍성하게 후회할 수 없어 이래갖고 세 포트를 데리고 왔답니다. 그래서 좀 풍성하게 한번 심어보려고 한답니다. 자, 그리고 운명이가 그랬죠. 홍자 들어간 거 치고 안 이쁜 거 없다. 자, 이 아이는 홍요? <laughs> 홍요? 어머, 이, 어떻게 이름을 잊어버렸어. 홍요인 것 같아. 홍요. 지금 이 칼라로 내가 환엽을 찾고 있거든요. 어, 우리 그 짱짱이 다육맘님 그 슈퍼 오션이라든지 샤프란 블루, 지금 그런 모양을 찾고 있는데 안 보입니다. 안 보여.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뾰족뾰족한 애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홍요. 제가 홍요가 맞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이거 자막에 올바른 이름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 색깔도 이쁘죠? 자, 어이구야, 안 칼져라 세상에. 그래서 이런 거 그 집에 그 로메오, 로메오가 있는데 걔는 또 이렇게 손톱이 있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색깔이 요렇게 좀 선명한 요 핏빛은 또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 아이를 또 데려왔고요. 또 집에 누가 있냐면 레드샷도 있고 곱단이도 있어요. 근데 또 이런 느낌은 아니랍니다. 그래서 요렇게 데리고 왔고, 또 살아보니 슈퍼클론도 이런 느낌, 색깔은 이렇긴 한데 그 전체적인 이런 물듦이 아니어가지고 자, 데리고 왔습니다. 자, 요거는 누구냐, <laughs> 홍시예요. 지금 우리 이웃님 홍시를 보고 아, 홍시가 저렇게 이쁘구나 하면서 홍시를 데려오긴 했는데 이웃님 홍시하고 좀 다릅니다. 이웃님 거는 엄청 묵어가지고 너무너무 이쁘거든요. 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 홍시. 그래서 저도 홍시를 한번 키워보겠다 하고, 어, 이런 말이 있잖아요. 홍시가 여름에 어렵다. 어, 그런데 보통 어려운 다육들은 이렇게 가을부터 시작해가지고 뿌리 내림을 잘 해가지고 잘 적응을 하고 여름을 나면 더 괜찮다, 이런 말이 있어서 자, 저도 가을에 홍시를 한번 도전해봅니다.
자, 어렵다고 하는 애들 피하지 말고 한번 도전해 봅니다. 그렇지만 안 돼. 어, 죽었어. 그러면 그때 생각하겠습니다. 지금은 어쨌든 처음 홍시를 키우는 거라서 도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웃님 홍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곳이 이웃님이 창을 엄청 많이 키우는 이웃님입니다. 이 중에서 홍시가 있어요. 어, 눈에 띄는 아이가 있던데 걔가 보니까 홍시더라고요. 한번 볼게요. 자, 이것 보세요. 이 빛깔 좀 보실래요? 이게 어떻게 홍시입니까? 이게 체리지, 안 그렇습니까? <laughs> 이 환엽, 이런 환엽스러운 모양도 너무 이쁘고, 어, 운맹이가 갖고 온 거랑 좀 너무 다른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 보세요. 이게 모양도 이쁘고 쉐입도 이쁘고 색깔도 이쁘고 지금 윤기도 나고 너무너무 이쁜 상태예요. 그래서 이거를 모델로 삼고 운맹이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홍시 너무 이쁘죠? 짜잔! 방금 봤던 홍시랑 좀 다르죠? 제가 저렇게 짭뚱하게 한번 키워볼게요. 자, 오늘 그래가지고 이 살구미임금을 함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만약에 된다 하면 저 엘렌까지도 한번 심어보는데 왠지 안 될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다섯 개나 되고. 예, 도전! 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구미임금 엄청 오랜만에 심어요. 와우 와우 와우. 이렇게 잘 털어집니다. 싹싹싹싹. 요런 거는 그냥 진짜 손으로 싹싹 훑어가지고, 자, 짜잔! 적심자국. 음, 이래야, 어, 군생이 생긴다. 아이고. 살구미임금은 진짜 일반 금들은 햇볕에 약하잖아요. 얘는 햇빛을 찾아 나가야 되는 아이예요. 그래서 햇볕이 없으면 띄엄띄엄 자란답니다. 자, 그 뭐지? 그쪽 아이들이 그래요. 제가 말씀드렸던 펜타드럼, 어, 퍼플 딜라이트 이런 쪽이 그랍토페탈로속이라고 하던가 그러죠. 자, 요렇게 띄엄띄엄 이렇게 자란답니다. 그러니까 촘촘하게 촘촘하게 하려면은, 어, 햇볕을 많이 봐야 돼요. 그럼 또 요렇게 햇볕 보면은 이렇게 예쁜 핑크색으로 들어오죠. 자, 자, 모르는 사람이 없을 텐데 운맹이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네요. <laughs> 자, 어우, 시상에 이쁘다 이쁘다. 오랜만이라서 더 이쁜 것 같아요. 자, 저거는 이두인 줄 알았는데 밑에 아가가 숨어 있었네. 오, 그럼 지금 총 몇 두야? 삼 두짜리가 지금 네 포트거든요. 삼, 사, 십이, 열두 포트에 두 개짜리가 있으니까 열네 개. 어, 두수가 십사 두네요. 자, 이쁘게 나올지 아주 궁금합니다. 자, 이렇게. 어메, 이거를 이렇게 내려놔야지 흙을 버리지. 음. 자, 이거는 얘 하나만으로도 너무 이뻐. 아까 올금 있잖아요. 올금. 올금 있던 아이. 이렇게 그 살구미임금 잎꽂이를 하다 보면요, 올금도 엄청 많이 나와요. 저도 이거 일부러 떼가지고 막 잎꽂이를 많이 해봤거든요. 그렇게 그 초보 때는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그걸 일부러 뜯고 싶다? 그래갖고 걔를 막 번식하고 싶다? 마치 내가 번식의 여왕이 된 것처럼, 달인이 된 것처럼, 농부도 아닌데 엄청 번식을, 번식 욕심이 있어가지고. 자, 어, 하나 안 털었네? 여기.
그래가지고 <laughs> 잎꽂이판, 잎꽂이판도 없어. 제대로 된 것도 없고요. 있잖아요. 막 방울토마토 그 먹고 나서 막 그 플라스틱 있잖아요. 뭐 마트 같은 데 파는 그 플라스틱 <laughs> 아니면 배달 용기 막 이런 데다가 해가지고 막 잎꽂이 했답니다. 그것도 잘 할지도 몰라. 상토만 넣고 막 하거나 막 그랬죠. <laughs> 추억 돋는다. 추억 돋아. <laughs> 자, 지금 와, 예상컨대 지금 자, 여기다 하고 싶거든요. 자, 여기 이거는 스피드 다육에서 왔던 아이예요. 그때 추석 특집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했던 그 아이인데 얘가 배송 착오로 좀 늦게 왔어요. 그래갖고 제 눈에 띄었네요, 이 아이가. 그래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우선 <laughs> 마사부터 한번 넣어보고, 왜냐면 넣고 애들 한번 넣으면서 딱 맞으면 바로 그냥 흙 넣는 거예요. 자, 뭔지 아시죠, 여러분? 딱 애들을 막 넣었는데 딱 이뻐. 근데 도로 빼야 되면 얼마나 아까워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미리 흙을 좀 담아 놓, 놓, 놔 보겠습니다. 자, 애들이 어, 여기, 아이고야, 얘가 높이가 좀 있어가지고 흙을 좀 미리 좀 이만큼은 넣어 볼게요. 자, 아이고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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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볼까? 아까침에 그 금 많은 거, 그 아이를, 자, 너는 여기로 가볼래? 너는 어, 좀 더 해도 되겠다. 음, 어머나 어머나, 어떡하면 좋니? <laughs> 자, 영상 날아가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laughs> 영상 실패! 실패하게 생겼습니다. 자, 키 큰 아이들 이렇게, 자, 이렇게 놔둬보고, 자, 또 요, 어, 요 아이가 앞으로 나오고, 너가 요 정도로 가볼래? 자, 한 요 정도. 자, 실패 안 하길 여러분 바래주세요. <laughs> 자, 영차. 오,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자, 이렇게 밑에 잎장이 그 수영에 방해가 될 때 있어요. 딱 꽂으면 되는데 얘 때문에 안 꼽히거든요. 그럼 밑에 잎장을 과감하게 뜯어버리는 겁니다. 근데 자, 이렇게, 자, 오, 막 뚜둑뚜둑 소리 납니다. 막 누군가가 막 떨어집니다. 얘인가 봅니다. 자, 이렇게. 음. 제가 흙을 요만큼만 채웠잖아요. 요만큼만. 그러면 여기 살짝 얘가 그냥 내려놓기만 했어요. 깊이 안 눌러놓고. 근데 위에서 흙을 채우면 얘가 꼬지가 되는 거지요. 자, 그런 방법을 이용을 해보겠습니다. 어, 자, 이렇게. 오, 이뻐, 이뻐. 오, 괜찮은 것 같아. 어, 실패 안 한 것 같아요, 여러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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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은 엄청 많이 흘리지만 <laughs> 흙은 엄청 많이 흘리고 있습니다만 되는 것 같습니다. 뭔가 뭔가. <laughs> 자, 이렇게 살짝 또 여기도. 자, 우메 걸 보시고 와, 나는 못하겠다 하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어, 고난도입니다. <laughs> 왜냐하면 뚜둑뚜둑이 떨어지는 거를 견딜 수 있는 분만 하세요. <laughs> 자, 이파리 떨어지는 거 질색하시는 분 하지 마세요. 그리고 알사탕 같은 거, 뭐 미울 아니면 그 누구야, 그, 그 제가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 알라리들 떨어지는 거 무서우면은 배송도 못해요. 안 그래요? 그거 떨어졌다고 이거 반품해 주세요 이런 분이 있다고 나 들었네. 어, 안 그러셔도 됩니다. 왜냐면 잘 떨어진 애들이 더 잘 나와요. 애기들이 금방 나옵니다. 음, 그렇다고 배송 그 이쁜 아이를 포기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laughs> 자, 어, 어, 괜찮네. 어, 잘 모아지긴 했는데 얘가 좀 튀어나왔다. 너도 이제 흙 넣으면서 살짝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살짝 이렇게 수형을 따따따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어, 수형 만들었어. 어메, 괜찮다. 나 좀 괜찮은 것 같아. 아, 근데 주인공이 얘인데 얘가 돼버렸어. <laughs> 수형이 웃기게 됐다. 어떡해. 넌, 넌데. 주인공은 나야 나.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laughs> 너야 너. 어, 어떻게 이렇게 됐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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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자, 탕탕탕 한번 하고 마사 넣어볼게요. 자, 오마, 괜찮은 것 같네 진짜. 뭔 일이요? 이게 한 번에 성공할 일이 별로 없거든요, 여러분. <laughs> 그렇습니다. 좀 이따가 정확하게 아이 수영 보여드릴게요. 짜짜짠. 짜짜짠. 아유, 오늘 낮에 날씨 너무 좋았어요. 오늘 진짜 뭐 봄날씨 같더라고요. 자, 지금 이 아이들 지금 현재는 또 이렇게, 어, 소담하게 이렇게 잡혔잖아요. 이제 조금만 지나잖아요. 키가 커요. 그러면은 또 삐쭉삐쭉 이리 삐쭉 저리 삐쭉 하거든요. 또 그때는 이제 뭐 철사라든지, 어, 그런 걸로 이렇게 고정을 하면 된답니다. 자, 이렇게 얼핏 보긴 괜찮아 보이죠. 자, 얼핏 봐야 합니다. 운명이 거는. 자세히 봐야 이쁘다가 아니라 얼핏 봐야 이쁘답니다. 운명이 거는. <laughs> 얼핏 봐야 이쁘다.
자, 이렇게 해봤습니다. 잠깐만요. 자, 요렇게 살구미임금을 식재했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추억 돋았어요. 아주 오랜만이었어요. 자, 모양 보여드리면은 요렇게 지금 요 화분에다가는 어, 샌디고를 심어줄 예정이고요. 자, 짝꿍 화분으로 이렇게. 자, 요런 모양입니다. 어떤가요? 이쁜가요? 어, 올금보다요 쌩얼이, 아니 쌩얼이 아니라 올금이 아닌 것이 이쁘네. 아, 후회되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운맹이 영상 마쳐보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예쁜 다육이 식재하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